손흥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불과 8일 동안 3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며 현지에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기장은 손흥민 효과로 관중 신기록까지 썼습니다. 지난 7일 미국과의 평가전, 손흥민은 결승골 포함 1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팀을 승리로 이끈 결승골이었죠. 현지 언론들은 손흥민이 대표팀을 다시 끌어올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10일 멕시코와의 평가전, 손흥민은 이번에도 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날은 홍명보호 주장으로서 A매치 통산 136경기 출전이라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그의 골로 한국은 패배 위기에서 벗어나 소중한 무승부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14일 산호세 어스케이크스와 MLS 경기, 킥오프 휘슬이 울린 지 53초 만에 골을 터뜨립니다. 이 골은 LAFC 구단 역사상 최단 시간 득점 3위라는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현지 매체는 손흥민 지금은 막을 수 없는 상태라며 연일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은 기록으로도 증명됩니다. MLS 5경기 골 1도움, 프리킥 코너킥 전담 키커, 팀 공격의 핵심으로 자리잡음 뿐만 아니라 이날 산호세전에는 5만 978명의 관중이 몰렸습니다. 이는 산호세 구단 역사상 최다 관중 신기록. 현지에서는 이건 손흥민 효과 덕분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손흥민은 오는 18일 리얼 솔트레이크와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만약 여기서 또 득점한다면 12일간 4경기 연속골이라는 대기록에 도전하게 됩니다. 33살 하지만 여전히 절정의 폼. 손흥민의 MLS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손흥민의 활약 어떻게 보셨나요? MLS는 손흥민 무대다. 여전히 세계 최고 클래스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